솔로지옥 출연자 강소연이 맥심 이월호 모델이 됐다. 아찔한 몸매 자랑하는 맥심 이월호 모델 솔로지옥 출연자입니다. 강소연은 지난 이십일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솔로지옥 일 편이 나오는 순간부터 맥심 표지 모델은 정해졌다. 이월호에서 만나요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 속에는 맥심 표지 모델이 된 강소연이 담겼다. 그는 등이 파인 초미니 레드 원피스를 입고 늘씬하고 탄력 있는 몸매를 과시했다. 특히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큰 키가 돋보이는 강소연. 그는 뒤돌아서 미소 짓는 도발적인 포즈로 섹시미를 강조했다. 한편 강소연은 넷플릭스 연애 프로그램 솔로지옥에서 출연자 오진택과 커플이 돼 지옥도에서 탈출했다. 솔로지옥 여성 출연자 맥심 이월호 모델로 등장. 솔로지옥 일 편 나오는 순간부터 표지 모델 정해졌다.